미안. 어떻게 해야 돼?
뭐 어떻게 해? 국 먹는 거지.
안녕하세요, 꽁짱의 주상입니다.
아이샤 그래.
오늘은 아빠 핸드폰을 새로
그래가지고
이, 이렇게 돼.
뜯을 건데요.
어.
언박싱을 해볼 겁니다.
어, 언박싱 해야 되나? 어. 좀만 있다 이거 좀만 있다.
언박싱.
누구를요?
은석이 없는 은석이 친구 집들이를 가야 돼요.
예? 누구를 씻겨가지고요?
지우랑 애들 시켜가지고.
집들이요? 그 다음부터는 얼마나 그랬지? 여보?
응. 육천 원.
육천 원?
어.
아래 다 줄게. 아래 다 줄게.
안녕하세요, 꽁짱의 주상입니다. 오늘은 오늘은 라면 볶음밥을 만들어 볼 건데요. 여러분들도 재밌어 보이면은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한번 다 같이 가봅시다.
짜잔.
짜잔, 일단,
어, 그거 쏟아져. 또 쏟아져, 쏟아져.
일단 여기 이제 계란을 두 개 까놓고 이렇게 잡아주세요. 일단 이렇게 파를 원래 볶아야 되는데 지금 저희 집엔 파가 없어서 대신 배추를 볶고 있어요.
응. 그래. 그래. 아, 그래. 돌려.
조회수 천이백만, 좋아요 팔십사만. 전세계 조회수 일 등의 하이디라오 챌린지. 세 번째.